이전에 그럼 무슨 일 하셨어요?
휴대폰 판매만 이 일 시작하기 직전까지 생판 다른 걸로 왔죠.
우리가 보통 현장에 화장실 없잖아요.
네. 처음 오면 화장실부터 확인해요. <laughs> 식당이나 양해 좀 구하고 급해도 오전 내내 참아요. 밥 먹을 때까지.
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처음에 일을 시작하면 페이를 얼마씩 줘요?
네.
평균적으로?
처음에 데모 저는 타일이랑 다르잖아요. 메지 기술이잖아요.
네네.
일주일 조금 넘게 이모들한테 가서 무급으로 배웠어요. <laughs> 원래 기술이라서 안 알려주기도 하고.
아, 대박이다. 어쨌든 팀 안에서도 대모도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. 그때는 처음에 얼마 받으셨어요?
저는 10만 원.
너무 짜다.
<laughs> 아무래도 나중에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이고.
좀 이해는 해요.
응. 메지 할 때는 15만 원에서 20만 원 사이. 혼자 계속 다니다가 팀에 들어온 거는 이제 한 2달째.
네. 타일팀에 들어오니까 좀 안정적이 되던가요?
네, 확실히.
아, 네.
메지 없을 때 타일 대모도 하고 줄눈 넣을 거 있으면 줄눈 하러 오고.
와, 그러면 완전 전초는데요? 버리는 여기가 더 낫나요?
네, 훨씬.
쉽고 어렵고를 떠나서 남자들의 세계인데, 아, 근데 정말 멋있다.
네. 네. 아우, 다리야.